밤에 화장실을 3번 이상 가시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나 발목이 붓고 이유 없이 피곤하며 식욕이 없고 잠을 설치는 증상이 계속된다면 여러분의 신장이 지금 이 순간 조용히 무너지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신장병은 통증이 없다는 사실인데, 간이나 위가 아프면 우리는 즉시 알아차리지만 신장은 기능의 절반 이상이 손상되어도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서 신장 기능이 30%밖에 남지 않았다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고 나서야 뒤늦게 후회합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혈압이 갑자기 오르고 입에서 암모니아 냄새가 나며 손발이 저리고 근육에 경련이 자주 일어난다면 이미 신장은 심각한 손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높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평범한 재료 하나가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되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께 적은 비용으로 신장을 살릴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 끝까지 집중하고 들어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번 손상된 신장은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알고 계시지만 최근 의학 연구들은 놀라운 사실을 밝혀내고 있는데요. 우리 할머니 세대부터 삼계탕에 조용히 들어가던 작고 노란 뿌리가 바로 현대의학계를 놀라게 하는 천연 신장 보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싼 약도 아니고 특별한 치료법도 아닌 하루 몇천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친숙한 약초 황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2024년 홍콩 대학병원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만성신부전 3기 환자 수천 명이 12개월 동안 매일 황기차를 꾸준히 마신 결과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비교군에 비해 거의 30%나 더 느려지고 특히 많은 환자들의 신장에서 혈액을 걸러내는 속도가 개선되는 이전에는 거의 기록된 적 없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일본 전문가들도 이 뿌리의 효과가 올바른 복용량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결합될 때 최대 5년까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기회를 놓치고 있는데 그들은 물을 많이 마시면 충분하다거나 신장이 아프지 않으면 괜찮다고 믿거나 나이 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과 다르게 회복될 수 있으며 만약 여러분이 올바른 방법으로 그리고 꾸준히 보호하는 법을 안다면 물 대신 하루 한 잔의 차와 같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자신의 건강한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다리가 자주 붓거나 야간에 자주 화장실을 찾으시나요? 신장병은 일반적인 질병과 다르게 조용하고 고통스럽지 않으며 도와달라고 소리치지 않는 특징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다리가 약간 붓거나 야간뇨가 잦아졌을 때야 비로소 발견하고 어떤 사람은 가벼운 피로와 현기증을 느끼고 빈혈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신장이 매일 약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갑자기 혈압이 변덕스러워지고 피부색이 칙칙해지며 입맛이 변하는 이 모든 것이 무너져가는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목소리인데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징후들입니다. 신부전과 관련된 몇 가지 오해들을 좀 풀어보면, 먼저 신장이 약한 상태에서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부종이 생길 수 있고 아프지 않으며 조용히 서서히 진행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에 발견하고 잘 관리하면 신부전도 극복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잘 알아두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문제랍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을 앓는 분들은 경계해야 하는데 이 두 질병은 매년 수천 명의 신장을 망가뜨리는 숨은 범인이며 여기에 짜게 먹는 습관과 운동 부족과 수면 부족과 늦게 자는 습관이 더해지면 나이가 들면서 약해진 신장에 한 방울씩 산성용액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황기는 동양의학에서 매우 흔한 전통 약초 뿌리로 보통 한약재의 봉투에 들어있거나 얇게 썰어 말린 후 기를 보하고 힘을 돋우기 위해 탕에 넣어지는데 대부분의 사람들, 심지어 많은 의사들조차 모르는 사실은 황기가 신장 기능 회복을 도울 수 있으며 이는 현대 과학에 의해 확인되었다는 점입니다. 하루 2,000원도 안 되는 재료가 신장 활동을 다시 돕고 자연적인 노화 과정을 늦추며 심지어 일부 경우에는 GFR 수치를 개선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졌다는 것인데 이것은 소문이 아니라 명확하게 기록된 임상 데이터입니다. 홍콩에서 발표된 연구에서 GFR이 약 30밖에 불과한 만성 신장병 3기와 4기 환자들에게 12개월 동안 매일 황기차를 마시게 했더니 그 결과 이들은 비교군에 비해 GFR 수치를 더 안정적으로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평균 GFR 감소율이 연간 4.6포인트나 더 낮았고 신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혈압도 최대 8mm 수은주까지 감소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더 장기적인 추적 연구를 통해 어떤 사람은 GFR이 60에서 70으로 증가했으며 놀랍게도 이 회복 효과가 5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보조가 아니라 이전에는 의학계에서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진정한 기능 회복입니다. 황기가 신장 보호 및 회복에 있어 그토록 강력한 생물학적 무기가 되는 이유는 세 가지 원리에 있는데, 첫째는 황기의 강력한 항염 작용으로 우리의 신장은 매일 수백 리터의 혈액을 걸러내고 모든 노폐물과 독소와 다른 장기들이 처리하지 못하는 것들을 처리해야 하는데 이 작업이 매일 매년 반복되고 쉬지 않고 계속 작동하는 기계처럼 신장은 쉽게 과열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거나 소금을 많이 먹는 사람들의 신장은 더욱 과부하 상태에서 일해야 하는데, 염증이 쌓이면 신장세포가 서서히 죽어가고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GFR은 점차 감소하지만, 황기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귀한 활성 성분 덕분에 염증을 줄이고 불타는 신장 부위를 식힐 수 있어서 내부에서 조용히 불을 끄는 소방관과 같습니다. 두 번째 원리는 황기가 강력한 항산화제라는 점인데, 우리 몸은 아무리 신경 써서 식사를 해도 매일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고 이것은 세포를 노화시키고 혈관을 경화시키는데요. 특히 혈액과 가장 많이 접촉하는 신장을 가장 먼저 손상시키는 주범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빨리 늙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70세에도 건강하게 지내시죠. 그 비밀 중 하나는 활성산소에 잘 저항하는 능력에 있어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황기는 마치 방패처럼 신장세포를 시간의 조용한 파괴로부터 지켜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황기의 세 번째 원리이자 결정적인 열쇠는 바로 신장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거예요. 신장은 혈액이 규칙적으로 공급되어야 제 기능을 할 수 있는데, 연구에 따르면 신장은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의 약 20에서 25%를 매박동마다 받는데, 혈액이 적게 오면 산소와 영양분도 부족해서 신장세포가 빨리 퇴화될 수 있거든요. 황기는 그냥 가만히 보호만 하는 게 아니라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장이 계속 일할 수 있도록 충분한 혈류를 공급해주게 됩니다. 신장 건강을 황기와 함께 챙겨보세요. 이 세 가지 원리가 동시에 작동할 때, 즉 염증 감소와 세포 노화 방지, 혈류량 증가가 이루어질 때 증상 개선뿐만 아니라 GFR 수치도 실제로 지지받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 과학이 인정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GFR은 전문 용어의 약자이지만 간단하게 신장의 혈액 여과율 지수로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 숫자가 높을수록 신장이 더 건강하고 일을 잘한다는 의미이고, 반대로 이 숫자가 감소하면 여러분 몸속의 혈액 정화 시스템이 파업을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한국의 신뢰할 수 있는 의학 자료에 따르면 건강한 일반인의 GFR 수치는 90에서 120인데, 이것은 안전지대로 신장이 깨끗하고 강력한 정수기처럼 원활하게 작동한다는 뜻이지만, GFR이 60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몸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고, 이 수치가 30 아래로 떨어지면 인공신장투석이 생명을 유지하는 거의 유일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대전시에 사는 올해 68세의 김정호 씨는 은퇴한 회계사로 현재 아내와 두 손주와 함께 살고 있는데 15년 이상 제2형 당뇨병을 앓아왔고 처음에는 잘 관리했지만 최근 몇 년 65세를 넘어서면서 혈압이 점차 오르고 잠을 설치기 일쑤였으며 밤에 두세 번씩 소변을 보러 깨기 일쑤였고 원인 모를 피로에 시달리고 입맛도 없고 아침에 정신이 맑지 않았습니다. 대학병원에서 혈액검사를 받은 후 의사는 그에게 GFR이 58밖에 되지 않는다고 알려주었는데 이는 신장이 만성기능 저하 즉 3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명백한 신호였고 당장 위독한 것은 아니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몇 년 안에 정기적으로 혈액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약을 더 쓰지 않고 개선할 방법이 있을지 물었고 저는 그에게 매일 황기차를 마시고 저녁 식사 후 약 15분간 가볍게 걷는 것을 병행하는 간단한 보조요법을 제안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시도해보기로 동의했고 조깅을 할 필요도 너무 엄격한 식이요법을 할 필요도 없이 그저 꾸준히 정량을 마시고 가벼운 운동을 결합하면 되었는데 그는 매일 아침 양치 후 직접 끓인 황기차 한 잔을 마셨고 오전 중에 한 잔 더 저녁 식사 전에 남은 양을 마셨으며 저녁 식사 후에는 아내와 함께 동네 공원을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걸었습니다. 석 달째 되던 날 김 선생님은 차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잠을 정말 잘 자고 야간뇨도 줄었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훨씬 가볍다고 말했으며 넉 달째 그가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검사 결과는 그의 GFR이 58에서 65로 올랐는데 급격한 상승은 아니었지만 주목할 만한 회복이었고 중요한 것은 그것이 새로운 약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황기차를 끓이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 매일 마른 황기 약 10g을 깨끗한 물에 가볍게 헹군 후 1리터의 물과 함께 냄비에 넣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줄이고 약 20분에서 30분 정도 더 우려내어 황기의 유효 성분이 충분히 빠져나오도록 하면 됩니다. 끓이고 나면 약간 짙은 옅은 노란색의 물이 나오는데 향기는 기분 좋고 맛은 목넘김이 부드럽고 약간의 단맛이 나며 이 물은 하루 동안 물처럼 여러 번 나누어 마실 수 있고 보관하고 싶다면 깨끗한 유리병이나 보온병 또는 작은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고 24시간 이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안전 복용량은 10g에서 최대 20g으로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한데 특히 노인이나 저혈압이나 쇠약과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하루 20g을 초과하여 마시지 않는 것이 좋으며 많이 마시는 것보다 꾸준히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황기차는 몸이 흡수를 잘 시작하는 아침에 일어난 후 마시는 것이 좋고 그 후 오전 중간이나 이른 오후나 늦은 오후 등 여러 시간대에 나누어 마시되 저녁 6시 이전에 모두 마시는 것이 좋으며 저녁 늦은 시간 이후에는 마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 황기가 일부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정신을 맑게 하거나 야간뇨를 유발하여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실수는 빠른 결과를 기대하며 과다 복용하는 것인데 어떤 분은 황기가 좋다는 말을 듣고 한 번에 30g에서 50g씩 끓이며 많이 넣으면 효과가 빠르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결과 며칠 후 피로나 현기증, 혈압저하나 불면증, 손발 차가움을 겪게 되는데 이것은 과다 복용의 부작용이며 황기는 본래 성질이 차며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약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꾸준하지 않다는 것인데 어떤 분은 며칠 마시다가 그만두고 어떤 분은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며 중단하지만 황기는 진통제가 아니며 즉각적인 효과가 없고 몸이 흡수하고 회복하며 신장 기능 지수를 개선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발표된 연구 경험에 따르면 건강상의 변화를 느끼기까지 최소 4주에서 8주, 심지어 GFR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기 시작하는데 3개월이 걸릴 수도 있는데 나무를 심는 것처럼 씨앗을 뿌리고 매일 꾸준히 물을 주어야 꽃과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오늘 심고 내일 수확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선천적으로 혈압이 낮거나 저혈압으로 인해 자주 현기증과 피로를 느끼는 분들은 황기 사용에 신중해야 하는데 황기가 혈압을 약간 더 낮출 수 있기 때문이고 그래도 사용하고 싶다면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관찰해야 하며 혈액 응고를 막는 약, 예를 들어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사용 전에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황기 또한 혈액순환을 돕는 성질이 있어 잘못 조합하면 복용 중인 약의 치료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은 임의로 황기를 사용해서는 안 되는데 현재 임신 중 이 약초의 안전성을 증명할 충분한 연구가 없기 때문이며 암이나 당뇨병과 같은 심각한 만성질환을 치료 중이라면 식단에 어떤 약초든 추가하기 전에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현대의학과 전통의학은 협력할 수 있지만 무분별하게 서로를 대체할 수는 없으며 약초 자체도 양날의 검과 같아서 올바르게 사용하면 약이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매일 아침 황기차 한 잔을 마시고 식사 후 가볍게 걷고 조금 더 싱겁게 먹는 등 작은 일부터 신장을 돌보기 시작하면 몸이 조용히 여러분에게 보답할 것입니다.
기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더 건강한 날들과 더 깊은 잠과 더 상쾌한 정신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늙어서 혈액투석을 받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없는 삶으로 보답할 것인데, 몸속의 신장은 만약 여러분이 그것을 이해하고 인내심을 갖고 올바른 방법으로 돌본다면 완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마른 황기를 조금 사서 차로 끓여 일주일 동안 매일 마셔보고 그 후 몸이 더 건강해지고 잠들기 쉬워지고 입맛이 좋아진다면 2주, 그리고 3개월 동안 계속해보며 여건이 된다면 3개월이나 6개월 후에 혈액 검사를 해서 GFR 수치를 확인해보세요. 시간은 되돌아오지 않지만 오늘부터 여러분은 남은 인생을 더 가볍고 더 자립적이며 덜 의존적으로 만들 수 있으며 정상에 놓지 않고 두려움 속에 살지 않고 자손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명민하게 건강하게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사는 삶을 살 수 있는데, 이 모든 정보는 참고 및 공공교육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만약 만성질환 치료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별한 건강 문제가 있는 경우 식단이나 일상생활을 변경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뇌경색에 좋은 가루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에 건강이 걱정되는 친한 지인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건강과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